우울함을 우아하게 보내는 비법. 왜 이러지? 대신 지금 이런 마음이 드는구나 라고 감정을 존중해 주세요. 조용한 차 한 잔의 여유가 마음의 속도를 낮춰주는 작은 의식입니다. 주변을 환하고 밝게 해보세요. 빛은 마음의 먼지를 털어내는 청소기 같은 역할을 해줍니다. 내 공간을 조금 우아하게 바꾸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달라집니다. 작고 사소한 것이라도 감사한 것을 떠올려 보세요. 감사는 우울의 문을 조용히 닫아주는 열쇠입니다. 우울도 지나가는 손님이라 생각하세요. 지금의 이 감정이 나를 잠깐 찾아온 거구나. 이렇게요. 마음을 다그치지 않고 조용히 머물다 갈 수 있도록 허락해주는 여유가 우아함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도 사랑입니다.